아, 올림픽파크포레온은 지금 신경을 안 쓸 수가 없어. 계속 끊임없이 뉴스를 던져줘, 이슈를.
계속 나와요, 계속.
네, 지금 대출 때문에 이 지금 대책을 마련한다고 했잖아요. 난 조합장이 대출을 규제를 대책을 마련한다고, 이분이 대책을 어떻게 마련할까?
<laughs>
<laughs> 이 뉴스를 보면서 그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아, 요 정도 위치 되면 가능한가 봐요.
그런가?
<laughs>
<laughs> 근데 되게 신기한 건 마련했대. 근데 이분이 마련했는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대출 그 규제 나와가지고 전세대출 DSR 나오고 나서 올림픽 파크포레온이 그 당시에 추석 전후에 가격이 틀려졌다. 그리고 분위기가 180도 바뀌어졌다 내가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지금 또 180도 바뀌었어요. 가격이 전세 가격이 다시 오르고 있어요. 지금 오늘 보니까 그때 원래 9억 5천 10억 그 추석 전에는 9억 5천 10억만 있었다고 했다가 추석 지나고는 9억 전후로 8억 후반대 물건까지 있었다고 했었잖아요.
네.
최근에 이 조합장님이 뭐 대출 규제 대책을 마련한다라고 얘기가 나와서 이분이 마련했는지 어쨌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해결이 돼서 제2은행, 동그라미 은행에서 지금 대출이 잘 나온대요. 그래서 대출의 문제가 해결되니까 전세가가 그새 다시 9억 5천 10억으로 확 올랐더라고요. 그러니까 또 바뀐 거예요. 근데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는지 모르겠지만 조합원 물건이랑 일반 분양 물건이랑 전세가가 좀 다르게 형성되어 있어서 그거를 좀 보긴 봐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조합원 물건은 9억 5천 10억, 9억 5천짜리도 많지 않은가 봐요. 근데 일반 분양분은 9억 초반까지는 어떻게든 좀 작업을 사장님이 하면 나올 수 있을 것 같다라는 분위기가 형성되어 있긴 하더라고요. 한 5천에서 1억 정도 차이가 나는 거죠. 조합원 물량이랑 일반 분양의 전세가가. 그래서 가서 솔직히 조합원 물량도 똑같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일반 분양 물량은 실거주 상한제 때문에 3년 유예를 해줘서 너가 살아봤자 2년 10개월이 거의 최고고 3년 이상 못 산다. 근데 조합원 물건은 4년 이상 살 수 있다. 갱신청구권 쓰면. 근데 조합원 물건도 본인이 실거주할 거야 라고 2년 후에 얘기하면은 갱신청구권 아예 못 쓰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같은 상황일 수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능성이 있냐 없냐에 따라서 그 5천에서 1억 차이가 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전세 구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laughs> 제가 이쪽에 지금 전화를 해봤거든요. 사실 너무 바빠. 계속 계약서 쓰느라고. 그래가지고 지금 한참 여기 그 올림픽파크포레온 전세 계약 시즌이어가지고 지금 가격이 그렇게 또 가고 있나 봐요. 대출이 잘 해결이 되니까. 근데 또 문제는 뭐냐면 재건축 공사비 인상 때문에 또 공사 여기 멈췄었던 거 아시죠? 얘네가 이 조경 사업하고 요 외곽에 하는 애들이 시공업체가 돈을 올려달라고 이제 입주 날짜 얼마 안 남았는데 공사를 중단한 거예요. 그래서 문제가 됐었는데 그건 해결됐냐라고 했더니 부동산에서는 뭐 과정이라던가 어떻게 해결됐나 이런 건 관심 없고 이거가 입주 날짜를 지킬 수 있냐 없냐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지금 구청에서는 입주 날짜 맞춰서 공사 진행될 거다라고 얘기를 해줬대요. 확언을 해줬대요. 그래서 지금 계약서를 엄청 쓰고 계시더라고요. 그 입주 날짜를 지킬 수 있다라는 걸로 생각해가지고. 인상 합의가 됐네 어쨌네 이런 거는. 그리고 어차피 지금 계약하더라도 지금 한 달 만에 이사할 건 아니잖아요. 보통 2, 3개월 주고 하고 3월 말에 입주만 하면 되니까 솔직히 입주 날짜가 조금 지연된다 손 치더라도 뭐 3월 정도 전까지는 입주를 시작하겠지라는 마음으로 지금 계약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계약을 하고 있는 거여서 엄청 계약서를 쓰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렇죠.
근데 또 아이러니한 건 우리가 추석 이후에 전세 매물이 2,400건 정도 됐었거든요. 근데 제가 오기 전에 오늘 바로 확인해서 2,900개예요. 전세 매물이.
500건 정도?
500건 정도 늘었는데 제가 그랬잖아요. 9월 초에 추석 되기 전에는 똑같은 2,000건대인데 이렇게 물건이 없다. 12,000세대 2,000건이면 진짜 적은 거다라고 했는데 추석 이후에는 똑같은 2,000건이라도 2,000건이나 있어. 전세 매물 많아. 가격이 떨어질 수도 있어. 지켜봐 라고 했다라고 했었잖아요. 근데 지금은 2,900건인데 사장님들이 전세가 너무 오를 거야. 물건 많지 않아. 다시 이런 분위기로 또 바뀌었어요.
음.
그러니까 제가 이걸 말씀드리는 건 똑같은 2,000건인데 사람들의 해석의 톤이 틀려지고 가격의 반영이 틀려진다는 거지. 그래서 올림픽파크포레온 둔촌주공을 보는 시점에서는 지금 매매가의 상승을 걱정하기보다는 지금 한 22억대에 안착해서 가고 전세가는 이제 올라갈 수 있는 분위기가 형성이 됐으니까 조금 3월 됐을 때 가격이 전세가가 떨어질 거다 라고 보기에는 좀 쉽지 않을 수 있겠다.
음.
그래서 제가 그때 모니터링을 좀 입주 때랑 그 잔금 치를 때 사이를 아주 면밀하게 해야 된다라고 했거든요. 여기서 더 10억을 넘어간다 싶으면은 더 올라갈 수 있으니까 조금 고심을 하시고 빨리 하는 걸, 그리고 아니야 나는 기다려 볼 거야 하신 분들은 입주 때까지 기다려 보실 수도 있는데 전세가 떨어지기 쉽지 않은 분위기인 것 같긴 해요.
그러면 입주 시작할 때 강동 쪽 한번 try 해보려고 했던 분들에게는 좀 어떤 이야기를 해주고 싶으세요?
어차피
그라시움 쪽이라든지 뭐 저쪽.
매매는 안 나오니까 전세에만 영향을 끼칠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호갱노로 다시 볼까요? 그러면 10월에 24억 찍다가 지금 22억대까지 내려와서 거래를 하고 있잖아요. 물론 여기 안에서 어느 단지 역에 더 가깝냐 이거에 따라서 좀 달라지긴 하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22억대에 지금 거래를 좀 하고 있잖아요.
네.
여기서 보면은 아르테온도 이전에 우리 7월달, 8월달 갔을 때는 매물이 거의 8억대, 8억 5천에 나왔었거든요. 8억 5천?
네.
예, 요렇게 8억 넘어서 거래가 됐었는데 지금은 7억대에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얘네도 올림픽 파크포레온의 영향을 받아가 전세가 떨어졌다가 지금 올림픽 파크포레온이 전세가 지금 막 올라가려고 하는 시즌이라서 아직 여기까지는 영향이 안 온 거예요. 그러니까 얘네들의 관계를 보면서 아, 올림픽 파크포레온이 계속 가면 얘네도 에너지가 가서 전세가가 오를 건데 그 향방을 보면 좋겠죠. 근데 아직 여기까지 영향이 안 왔다는 건 얘네가 지금 전세가 최근에 오르기 시작하긴 했지만 9억 5천 10억이 어차피 9월달 초까지는 찍었었으니까 더 올라갈 거냐에 대한 거는 조금 더 지켜봐도 괜찮지 않겠냐라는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음.
그래서 올림픽 파크 포레온이 지금 서울에 거의 기준이 되고 있어요.
진짜 다 관심을 갖고 있기 때문에.
예. 왜냐면 정부도 신경을 안 쓸 수가 없어요. 입주 물량이 부족해서 뭐 공급이 안 돼서 집값이 올라가니 어쩌니 막 나오는데 지금 얘가 입주가 늦어져 봐요. <laughs> 몰매를 엄청 맞을 것 같은 거죠.
그렇죠.
그래서 얘네가 지금 그 공사비 그거 때문에 말이 나와도 시나 구에서 엄청 신경을 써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그 전화 임장을 했는데 어느 은행 어느 은행에서 잘 나온다. 이게 바로 나오더라고요. 걱정하지 말고 지금 대출 잘 나온다. 이렇게.
대단지의 힘, 대마불사,
그러니까요. <laughs> 그래서 전세 이거 대출 해결하자마자 전세가 바로 회복되면서 이런 모습을 보여서 아, 역시 대단지라 이슈 타는 아파트는 다르구나 라는 걸 좀 느꼈습니다.
온 우주의 기운이 둔촌주공을 살렸기 때문에.
<laughs> 그러니까요. 아, 근데 최근에 되게 신기한 건 근데 요 올림픽파크포레온에 입주 시작하고 나서 여기 있는 애들 있잖아요.
진짜 잠실. 예.
송파에 잠실 이런 애 여기 있는 사람들도 많이 갔어요. 그래서
왜 가죠? 잠실에서는 뭐 이유가 있으실 것 같아요.
새 아파트.
아, 새 거라서.
새 아파트니까. 그리고 여기에 살던 사람들이 특히 되게 신기한 건 여기 리센츠 아파트 같은 경우는 12평, 24평 이런 애들 있잖아요. 여기 살았던 사람들이 사실 돈이 없어서 12평, 24평에 살았던 건 아니거든요.
음,
근데 그냥 뭐 가성비 있게 거주를 하고 좋은 입지에서 거주를 하다가 이참에 내 집 마련한다라고 했을 때 올림픽파크포레온 가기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되게 많이 갔대요.
음,
사실은 12평과 30평의 20평의 차이는 10평 이상 차이 나서 금액도 엄청 차이가 나잖아요. 아까 리센츠 그 12평짜리 같은 경우는 지금 매매가가 10억 정도 하거든요.
네.
9억에서 한 11억 사이에 매물이 나와서 여기 한 어쨌든 10억쯤에 형성을 했는데 올림픽파크포레온은 지금 30평대가 22억이고 20평대 같은 경우는 지금 한 그래도 거의 15억에서 15억이 넘잖아요.
음,
20억. 근데 여기 있는 사람들은 또 찬스가 있으니까 많이 옮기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확실히 좀 가격대가 있는 지역들 같은 경우는 이 점프하는 가격대 자체가 10억 단위로 크구나라는 걸 다시 한번 좀 알 수가 있었던 것 같아요.
크구나.